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죽비, 보고 있는 죽비보다 더 중요한 얘기, 예, 지금 이제 드린 말씀이 사실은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적인 말씀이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 잘 안 들으시더라고요. 예, 한 일 분 정도 앞에 좀 들으시고 또 뭐, 예, 다른 영상을 보고 그러신 것 같은데, 혹시라도 지금 보고 계신 분이 계시면은 지금 드리는 말씀을 잘 좀 새겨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죽비의 용도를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이러한 죽비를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마음이 흐트러지고 또 마음이 부정적인 마음, 또 괴로운 마음, 불필요한 잡생각들, 망상들 일어나고 그럴 때마다 내 스스로가 내 마음속에 이 죽비를 꺼내서 내 마음을 경책하고 내 마음을 단도리하고 내 마음을 새롭게 잡아, 잡을 수 있는 그런 경책과 격려의 죽비를 하나씩 내 마음속에 갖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고 있는 죽비라도 잘 이렇게 눈으로 보시고 내 마음속에 딱 새기셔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화나는 날이, 화나는 나는 일이 발생이 됐을 때는 연, 인연법이 왔을 때는 이 죽비로 경책을, 죽비를 떠올리면서 아, 내가 화를 내면 안 되지 하고 마음을 되돌리는 경책 죽비를 나에게 쳐주고, 또 짜증나고 지나간 과거의 생각들을 또 일으키면서 무언가 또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떠오를 때 또한 이 죽비를, 이 죽비로 내 마음을, 그런 마음들을 경책을 해서 그 마음들이 사라지게 하는 용도로 쓸 수 있는 죽비가 하나씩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그래야만이 우리 삶이 반듯하고 올바른 길로, 행복하고 편안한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우리 마음에 살아온 업식, 습관들이 있거든요. 그 습관대로 우리는 사실은 살아가요. 그 습관을 바로 바꿔주는 게 수행이고, 그 습관을 바로 바꿔주는 게 불교의 궁극적인 핵심이에요. 그 모든 게 네 생각이다. 그 생각을 내려놓고 비워야 된다. 다 허상이다. 허망하다가 아니에요. 허망이 아니에요. 무의미하다, 허망하다가 아닙니다. 항상 하지 않다, 변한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무상. 무상이 상자가 모양 상자가 아니에요.
항상할 상자, 없을 무, 항상하지 않다. 항상 고정불변으로 그대로 뭔가 있진 않다. 그래서 무상하다는 거예요. 내가 일으키는 그 모든 생각들은 전부 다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기쁜 생각이든 행복한 생각이든 불행한 생각이든 괴로운 생각이든 그 어떠한 생각이든지 그 모든 것은 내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왕이면은 생각을 긍정적으로 나도 행복하고 온 세상에 행복을 줄 수 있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 반대의 생각들, 나도 불행하고 주변에도 불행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생각을 일으켰을 때는 지금 보고 계신 이 죽비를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마음의 죽비로 그런 생각들을 깨부시고 소멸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삶이 반듯하게 행복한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시간이 없어서 잠깐 이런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모두 다 내 마음속에 죽비 하나씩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죽비를. 그 죽비가 꼭 나를 경책을 하고 나를 타, 예, 뭡니까? 음, 그렇죠. 경책이죠. 경책. 나를 경책을 하고 또 나를 질타를 하는 용도로만 쓰는 게 아니고 나를 또 더 북돋아 주고 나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용도로도 이 죽비를 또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에게 이 죽비를 그런 의미로 이 죽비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 선원에서 쓰는 상징성의 의미도 있지만은 내 마음속에 이런 죽비를 하나씩 가지고 간직하고 있으면서 늘 경책하고 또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는 그런 용도로 해서 함께 우리가 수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죽비가 바로 무엇이냐? 이뭣고예요. 이뭣고. 참선, 화두 참선. 화두가 바로 이 죽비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뜰 앞에 잣나무, 무, 이뭣고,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등등 화두가 바로 죽비입니다. 죽비. 마음이 흐트러지고 마음이 불안하고 마음이 갈 길을 몰라 할 때 화두를 한번 딱 챙기신다면은 그 마음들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스스로가 갈 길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화두 수행, 이뭣고, 이뭣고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경전을, 경전을 보셔도 되고 절을 하셔도 됩니다. 기도를 하셔도 되고. 근데 그 궁극적인 모든 게 다 죽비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죽비 역할을.
죽비 역할을 하지 않는 경전을 보고, 죽비 역할을 하지 않는 절수행을 하고, 죽비 역할을 하지 않는 다라니 독송을 하고, 죽비 역할을 하지 않는 그 무슨 신앙활동을 하든 간에 그것은 바로 기복불교라고 그러고 작복불교라고 그러고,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기복불교가, 작복불교가 잘못됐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괴로움의 근본 뿌리인 의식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는 데는 역할을 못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 기도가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속에 죽비를 하나씩 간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또 시간이 또 다 됐네요. 이 죽비는 매우 참 의미가 깊고, 이 죽비를 가지고 있는 스님은 입승 스님이라고 그러죠. 저도 예전에 저기 백담사 설악산에 있을 때 이 죽비를 한 일 년 동안 입승 소임을 살면서 스님들 오륙십 명 스님들 공부하시는데 외호를 해본 경험이 있는데, 이 죽비를 갖고 있다 해서 입승 스님이 탄핵도 당합니다. 탄핵. 입승 스님이 너무나 형편없고 입승 스님이 대중들 공부하는데 도움이 안 되고 그러면은 탄핵을 시키거든요, 대중 스님들이. 저도 탄핵의 위기가 있었는데 대중 스님들께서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고 또 용서를 해주시는 바람에 입승 소임을 계속해서 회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입승이 결코 사회처럼 막강한 권력자가 아니에요, 절에서는. 그런 입승 스님은 매우 훌륭한 인품과 성품을 가지신 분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인품과 성품, 수행력이 없었는데 어떤 환경에 의해서 입승을 좀 하게 돼서 탄핵을 당할 뻔했습니다. 참 제가 또 목숨줄이 질겨요. 탄핵을 안 당하고 소임을 마친 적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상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죽비를 하나씩 간직해보자, 예, 이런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끝까지 보신 분들이 계시면은 예, 뭐 답글에, 댓글에 내 마음의 죽비는 무엇입니다, 이런 거 한 줄씩 남겨보신다면은 예, 내가 스스로 공부하는데 또 한 번씩 이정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나의 이익과 행복은 물론이고 온 세상에 이익과 행복을 주는 그런 금강경의 정신 십사 번 이상적멸구봉행 있죠. 끝부분에 제십사 번 끝부분에 수보리 보사 위이익일체 중생 응여시 보시, 이런 구절이 있죠. 그렇듯이 위익 이익 일체 중생, 나의 이익과 온 세상 이익을 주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 축원 드리면서 오늘은 죽비 이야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또 시간이 되면은 죽비 이야기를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맞았습니다.